5월 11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입니다. 공정하기에 정확한 주의 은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는 것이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 것도 요구하십니다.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을 분명하게 요구하시는데요. 이익을 위한 사람의 계산이 하나님의 일을 흐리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모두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일하심이었고요. 또 은혜인 것을 드러내기 위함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12지파 계수에서 제외된 자들이 있었어요. 바로 레위 지파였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 맡기신 직무가 있었고 또 이를 위해서는 생업에 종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은 아론에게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을 말씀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사실 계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이 다음과 같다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 57절과 58절을 통해 그들이 계수가 되어집니다. 그렇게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가요 2만 3천 명이었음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1차 인구 조사 때보다 무려 1천 명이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그들의 분깃이자 기업이 되어 주셨던 증거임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공정하기에 정확하기까지 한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습니까? 이 분명한 사실이 눈에 보여진 것이죠. 이를 증명해 주는 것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수의 주체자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입니다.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정확했어요. 여러분, 출애굽 1세대들은요, 이전에 여호와께서 그들에 대하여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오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렇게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만이 가나안 입성을 준비할 수 있었고요. 그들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레위인들의 인구가 증가하였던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서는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분깃도 어떠한 기업도 없는 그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잡았다라는 것인데요. 그렇게 그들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현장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분명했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붙들 수 있었던 것인데요. 이를 드러내는 또 하나의 증거가 바로 아론의 계보입니다. 아론에게서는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지만요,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께 드리다가 죽게 되어집니다. 아무리 아론의 계열일지라도요, 하나님께 온전하지 못하면 그 은혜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여기에서 여러분 보여지지 않습니까? 공정하기 때문에 더욱더 정확한 주의 은혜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외는 없습니다. 하나님만 붙잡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허락하세요. 하지만 하나님을 붙잡지 못하면 그 은혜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레위인들처럼 세상적 조건에 답이 없어도 너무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우리의 현실일지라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붙잡고 책임져 주시기로만 한다면요, 여러분 놀랍도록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있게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 곧 믿음을 지켜내시어서 주의 정확하고도 분명한 그 은혜와 능력을 레위인들처럼 놀랍도록 받게 되어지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